오늘은 인천 영종도에 왔는데요. 영종도에 위치한 파라다이스 시티 호텔에서 1박 2일 동안 중요한 학회가 있어 가족과 함께 이곳을 찾았습니다. 호텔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학회에 참석하기 위해 가족과 잠시 떨어져 학회장으로 향했는데요. 과연 어떤 학회일까요?
오늘 토일 1박 2일로 멀츠 세미나가 있거든요. 포트폴리오가 이제 울세라, 보톡스로는 제오민, 벨로테로 레디어스 이런 거 라인업 가지고 있고 세미나가 있어서 왔습니다. 오늘 좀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좀 쟁쟁한 병원들에서 많이 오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VIP 초청이신가요?
<laughs> 뭐 말하자면 약간 부끄럽지만 안녕하세요. 네. 저 아까 쓴 것 같은데 나지혜요. 네.
학회장에 들어서자 반가운 얼굴들이 보였어요.
너무 다 인사를 안녕하세요. <laughs> 아, 네.
오랜만에 만난 지인들과 인사를 나누고 포토존에서 기념사진도 찍었습니다.
이어진 강의에서는 최신 시술 트렌드와 실제 임상 노하우를 꼼꼼하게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현장에서만 들을 수 있는 정보들이라 더 집중하게 되더군요. 아, 그리고 이번에 주최 측에서 제일 앞쪽에 좌석을 지정해 주셨더라고요. 너무 고마웠어요. <laughs> 한편 제가 학회에 있는 동안 아빠와 아이는 호텔 이곳저곳을 구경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안내도 한번 볼까? 여기 뭐 있나? 뭐 있나 한번 보자. 자, 여기 가볼까 한번? 여기서 이렇게 간다는데. 현아, 우리 저기 재밌는 데 가자. 원더박스 가자.
아이도 재밌었는지 콧노래도 부르고 한시도 가만히 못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호텔을 한 바퀴 돌아본 뒤에는 오붓하게 드라이브 시간을 가졌는데요.
우와, 현아 재밌지? 재밌어요?
둘이서 드라이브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타보고 싶은 욕망이. <laughs>
한참 놀고 난
뒤에는 아빠와 밥도 먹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먹더라고요. 근데 시연아, 왜 이렇게 심각한 거야? <laughs> 학회가 끝난 후에는 다 같이 디저트를 먹기 위해 카페 에디토레에 갔습니다.
아는 지인이 운영하는 곳이라 더욱 반가웠어요. 넓고 세련된 공간에 진열된 빵과 디저트가 보기만 해도 예쁘고 먹음직스러웠죠.
안녕하세요. 와, 엄청 크다, 카페.
시원이 좋아하는 빵 엄청 많다. 시원이 골라봐.
시원아, 시원이 지금 입은 옷 사장님이 사준 거야, 여기. 뭐 먹고 싶어? 와, 좋아. 나르게? 날아가듯이 좋아? 시원이 무슨 빵 먹을 거야? 크루아상? 시원이 크루아상 제일 좋아하지. 이거 먹을 거야? 이거 먹을 거야? 이거 먹을 거야? 이거? <laughs> 취향이 확고해.
취향이 확고한 시원이가 선택한 오늘의 메뉴예요. 정말 맛있겠죠?
시원이 망고 먹고 싶지? 시원이 망고 하나 줄게.
오늘 아빠하고 재밌게 놀아서 많이 배고팠을까요? 방금 밥 먹고 왔는데도 빵도 정말 잘 먹더라고요.
저희 시원이 정말 예쁘죠? 둘째 날 아침. 학회 전 간단히 피트니스 센터에서 런닝머신을 뛰었어요.
집에 있을 때도 항상 아침마다 러닝을 하려고 노력하는데요. 정말 상쾌하고 좋은 운동인 것 같아요.
운동 후에는 호텔 주변을 걸으며 여유롭게 오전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제 준비하고 조찬 세미나 갈 준비해야죠. 안녕하세요. 둘째 날 강의 들으러 갑니다.
둘째 날 강의에서는 실제 시술 사례와 함께 피부 개선을 위한 다양한 접근 방법을 배울 수 있었어요.
인천 영종도까지 오는 길이 쉽지만은 않았지만 오길 정말 잘했다 싶은 시간이었어요. 학회가 끝난 뒤에는 아이와 아빠를 만나 수영장에 갔어요. 아빠와 함께 물에 들어가자마자 얼굴이 환해지고 웃음이 끊이질 않더라고요.
재밌어?
파도처럼 출렁이는 물속에서 신나게 발을 구르고 이곳저곳을 헤엄치며 정말 행복해 보였습니다. 수영을 마친 뒤 아이를 위해 키즈존에 가기로 했어요. 미끄럼틀을 보자마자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시원아, 눈은 왜 감은 거니?
미끄럼틀 외에도 여러 가지 놀이를 했는데
특히 무와 당근 모형에 푹 빠져 한참을 가지고 놀았습니다.
이렇게 시원이가 무와 당근을 좋아하는 줄 몰랐어요.
다 놀고 나선 기특하게도 정리까지 말끔히 하더라고요.
와.
저희 아이 너무 예쁘죠?
1박 2일 잘 끝나고 저희 갑니다.
빠빠.
빠이빠이.
안녕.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끝.